누군가 딱 잠궈놓은 거지, 금액을. 누군가 감시하고 있는 거야. 통제되고 있어, 온라인에서. 안녕하세요, 양천골프 대표 박성호입니다. 클럽을 살 때, 매장에서 살 때, 인터넷으로 살 때하고 어떤 게 괜찮은가 나도 궁금하더라고. 그래서 매니저님이랑 우리 다 얘기를 해봤는데, 신상품 같은 경우 테일러메이드 뭐 1월달에 나올 신상품, 뭐 갤러웨이 신상품, 판매 중인 신상품들 온라인으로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은, 온라인 장점이 뭐냐면 종류라든지 옵션 이런 거를 내가 편하게 쫙 검색을 할 수가 있어. 신상품 같은 경우 매장에 없더라도 없는 옵션들, 이런 게 온라인에서 내가 갖고 있는 데서 구매하면 되니까 구매하기가 좀 좋지. 근데 신상품 같은 경우는 이거 저 신상품을 테일러메이드 우드, 그러니까 이 제품을 내가 지금 한참 핫한 건데 온라인에 보면은 다 이게 한 어디는 뭐 5만 9천 원 다 일괄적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. 누군가 딱 잠궈놓은 거지, 금액을. 통제되고 있어, 온라인에서. 근데 매장에 오면은 금액이 조금씩 다 틀리겠지만 이제 매장이 금액이 좋다. 그리고 그 다양하게 또 일단 쳐볼 수도 있고, 내가 아무리 요즘에 저 온라인이 좋아졌어도 눈으로 이렇게 보는 실물감하고 쳐보는 거하고 좀 틀리더라고. 신상품 이런 제품들은 가격, 뭐 그다음에 품질 눈으로 볼 수 선택하는 거 여러 가지 면에서 이게 매장이 훨씬 나아요. 온라인으로 클럽을 살 때 어떤 상품을 사면 좋을지 그거에 대해서 한 가지 얘기해 줄게요. 이게 아닌 그 외 상품들, 특정 업체들이 이제 덤핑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안 나갔던 상품들, 2월 상품하고 또 틀려요. 2월 상품들은 동시다발적으로 그 다음에 그냥 싸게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나가는 게 있고, 아니면 특정 업체에 흔히 말하는 이제 몰아서 이렇게, 예? 몰아방에서 나가는 상품들, 특정 업체들 이제 흔히 말하는 덤핑 따다 안 되면은 남잖아요. 예? 옷도 막 치고 막 하는데 클럽들도 한 해 가고 두 해 가고 막 좀 인기 없어가지고 소외받는 좀 아쉬운 제품들이 많아. 그럼 그런 거는 막 돌고 돌다 주인 못 찾으면은 그 특정 업체에 가면은 방이라고 거기 가면은 그 다 모여있어. 온갖 버림받은. 근데 가면은 가성비가 진짜 짱입니다. 이쁜 거 사고 싶으면 양천골프. 경량품이나 이런 거 말고는 그 정품, 신상품 이거 같은 품목 옵션에서는 매장을 들어서는 순간 오, 이게 그 제품이 맞나 싶을 정도로 금액이 매장이 훨씬 아직까지 이제 신상품 클럽은 금액이 매장이 좋다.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대부분의 옵션들은 매장 대부분 다 있어. 그리고 쳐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친절하게 또 상담도 나한테 맞는지 확신도 가질 수가 있고, 또 그 다음에 가격 제일 중요한 거지.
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골프채 구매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